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두 절인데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올해 우리 교회가 주님과 동행하는 교회라고 하는 주제를 표어를 내걸었는데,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언제나 주의 곁에 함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체온을 느끼며 주님의 사랑을 몸소 체감하며 언제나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루하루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고 아직도 오미크론 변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감염을 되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심으로 이제까지 이르렀습니다. 언제까지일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은 그 가운데서도 답답해하지 않고 억울해하지 않고 평안하게 생활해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해 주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일 우리는 설날 명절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온 가족들이 흩어져 지내다가 같이 모이고 안부도 묻고 좋은 시간을 함께 가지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인 초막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있습니다. 초막을 짓고 그 속에서 살아가던 때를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포로 생활을 끝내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갈 때 저희들은 광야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계속해서 한 곳에 정착해서 살아가지를 못하고 이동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초막을 천막, 회막, 장막 이것을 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을 짓고 며칠을 지내고 또다시 그것을 다시 풀어서 지고 또 다른 곳에 가서 그 초막을 지어야 했습니다. 그 생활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한 곳에 정착해 살면서 가끔씩 이동한다는 것은 모르지만 계속해서 유목하는, 이동하는 그런 광야 생활을 해야 됐기 때문에 저희들은 참으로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이렇게 초막 절기가 되면 그 초막절을 지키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와중 가운데서도 그 고난의 골짜기를 헤맬 때에도, 사막의 모래바람 부는 뜨거운 그 열사의 길을 걸어갈 때에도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하늘의 만나를 주시고 반석을 쳐서 물을 주시고 우리 앞길을 인도하사 기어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그래서 뼈아픈 시절의 기적 기억이지만은 저희들은 초막절을 언제나 지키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초막절이 되면 이 초막절을 지키게 되는데, 밖에 나가서 일부러 자기 집을 버리고 텐트를 치고 그곳에서 지내면서 초막절 절기를 지킵니다. 야외에 나가서 텐트를 치기도 하고 자기 집 마당에 있는 사람 마당에다 텐트를 치기도 하고 그마저도 없는 사람은 베란다에도 치기도 하고 자기 집안에다가도 일부러 텐트를 치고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시절에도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을 기념하면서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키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포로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사 너희들은 이제 바벨론에서 살아가지 말고 유대 땅으로 다시 돌아가서 살아가도 좋다 하는 해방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에스라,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다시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다시 수축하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초막절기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광장에 모여서 모두가 다 함께 초막절 절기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이때 제사장 겸 학사인 에스라가 낭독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었기 때문에 저희들은 일어서서 아멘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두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모두가 다 벌떡 일어섰습니다. 사실 근본적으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는 일어서서 듣는 것입니다. 마음으로라도 일어서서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편안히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저 받을 수가 있겠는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일어서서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아멘 아멘 하면서 응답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아멘 아멘 하면서 화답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의 기본적인 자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언제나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내가 비록 지금 바로 실천하지 못하는 말씀이라고 할지라도 아멘으로 받아야 됩니다. 아직 내가 그 말씀의 뜻을 제대로 다 꿰뚫지 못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정녕 하나님의 말씀일질 때 우리는 아멘으로 화답해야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렇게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믿음을 고백해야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아멘해야 되는 일곱 가지 이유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로 아멘은 아름답고 능력 있는 신자의 언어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을 보십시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생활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주신다 그랬습니다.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멘, 이, 이 말씀은 믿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언어입니다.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아멘 할 수가 있겠습니까? 확신이 없으면 아멘 소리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불신자들이 아멘 하겠습니까? 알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아멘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멘은 오직 믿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신자의 언어입니다. 다른 종교에는 아멘이라고 하는 용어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만이 아멘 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인의 전용 용어가 바로 아멘입니다. 둘째로 아멘 할 때 기도와 찬양과 예배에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됩니다. 역대상 십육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저희들은 아멘 했습니다. 아멘하고 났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 찬양이, 기쁨이 솟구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하면 예배가 회복되고 아멘하면 우리의 기도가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집사님이 간증을 했습니다. 본래 아멘을 잘 할 줄을 몰랐습니다. 입에 익숙하지가 않았습니다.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은 아직 아멘이란 소리가 내 마음속에서 터져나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교회에서 부흥회를 했습니다. 강사 목사님이 말씀을 증거하시면서 믿는 사람들은 두 손을 들고 아멘 하십시오. 그러면서 두 손을 들고 아멘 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다 따라서 두 손을 들고 아멘 했기 때문에 이 사람도 두 손을 들고 아멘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성령의 은사가 그에게 임했습니다. 신비로운 힘이 그의 온몸을 감싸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멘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 하는 순간 이 세상에서는 얻을 수 없는 신령한 힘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더라. 성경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우리들은 찬송하면서도 아멘하고 기도하면서도 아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도 아멘하게 됩니다. 아멘할 때 우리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되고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셋째로 아멘할 때 우리의 심령 속에서 말씀이 살아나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멍하니 앉았다가 그냥 돌아가면 그 말씀이 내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실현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듣고 아멘하고 믿음으로 응답하고 나게 되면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 살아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그 말씀의 씨앗이 돌짝밭에 떨어지고 길가에 떨어지고 덤불 속에 갇혀 덤불 속에 떨어지게 되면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때 우리들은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떨어진 씨앗이 되어서 열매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선지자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또 너희 종사, 조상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가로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주신다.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을 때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정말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다 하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우리 약속의 형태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우리가 아멘하고 믿고 나아갈 때 그 약속이 우리의 삶 속에서 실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약속이 있습니다. 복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아멘하며 받아들일 때 내게 그것이 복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아멘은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들을 때마다 언제나 아멘 하면서 순종해야 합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십오 절을 보십시오. 창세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모든 백성은 아멘으로 응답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영원히 변치 않는 생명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은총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행복으로 이끄는 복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갈급한 영혼을 채우는 생명의 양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마다 아멘 하라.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아멘 하면서 그 말씀을 받아 먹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 있어도 그것을 먹어 우리가 삼키지 않으면, 우리의 윗속에서 소화되지 않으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되겠습니까? 음식을 먹어 삼켜야 됩니다. 음식물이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고 걸리면 캑캑거리면서 먹었던 것마저 토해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옛날 저희 고등학교 동창 한 명이 삶을 비관해서 죽으려고 염산을 마셨습니다. 이 염산은 아주 무서운 화공약품입니다. 그래서 이 염산을 살갗에만 대어도 그 살갗이 빨갛게 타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죽으려고 어디서 구했는지 염산을 구해서 마셨습니다. 다행스럽게 가족들이 황급히 그것을 발견해서 그 친구를 병원에 데려다가 살리기는 했지만은 그 염산을 마셨기 때문에 그 염산이 목구멍을 넘어서 식도로 내려가면서 식도가 다 타버렸습니다. 식도가 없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수술해서 살리기는 했지만은 그는 음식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음식을 입으로 씹어서 위 옆에 무슨 관을 빼가지고 그 관에다가 집어넣어야, 관에다 넣어야 위로 들어가서 음식을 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어서 그것을 삼켜야 맛이 있는 것인데 그것을 뱉어야 되니 얼마나 그 음식의 맛이 있겠습니까? 평생 그 주머니를 달고 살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해야 그 말씀이 우리의 식도를 통해서 우리의 위에 소화가 되듯이 우리의 삶의 영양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마다 아멘 해야 그것을 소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아멘은 신앙의 표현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의 말씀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가 된다, 긍정이 된다, 되는, 이루어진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아멘하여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아멘 할 때 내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아멘은 신앙의 표현입니다. 아멘은 신앙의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언제나 아멘 하면서 생활해 나가야 됩니다. 기도하고 나서도 아멘이요. 말씀을 듣고 나서도 아멘이요. 찬송하고 나서도 언제나 아멘이어야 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멘이 풍년 들면 인생도 풍년이 들고, 아멘이 흉년, 흉년 들면 우리의 인생도 흉년이 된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활에 아멘이 넘쳐날 때 우리의 인생은 풍년이 됩니다. 그러나 아멘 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건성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피폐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아멘으로 풍년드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섯째로 아멘은 가장 아름다운 찬양이 됩니다. 오늘 교독문에서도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요한계시록 십구 장 사 절에 보면 또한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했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칠 장 십일 절 십이 절에도 보면 구원받는 십사만 사천 명의 성도들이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그랬습니다. 아멘으로 시작해서 아멘으로 끝나는 찬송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보면 아멘이라고 하는 한마디 자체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경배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아멘은 우리 신앙생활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결론은 결국 아멘 하면서 끝나는 것입니다. 찬송가를 보십시오. 찬송가 일 장이 뭐죠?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아멘으로 끝나는 것이 찬송가 일 장입니다. 찬송가 일 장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찬송가 맨 끝에 있는 찬송가가 뭔지 아십니까? 육백사십오 장 찬송입니다. 그런데 찬송가 맨 끝에 있는 육백사십 장에서부터 육백사십오 장까지는 다 아멘송이라고 부릅니다. 한 번 아멘, 두 번 아멘, 세 번 아멘, 네 번 아멘, 일곱 번 아멘, 아홉 번 아멘 하는 것으로 찬송가가 끝나고 있습니다. 찬송가는 모든 내용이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아멘, 계속해서 아멘 하는 것으로 끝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이 우리 신앙생활의 마지막이요 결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천사도 함께 찬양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찬송은 그러므로 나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속으로 혼자 부르고 있을지라도 천사가 합력하여 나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책도 보십시오. 창세기 일 장 일 절, 성경의 맨 앞장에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성경의 맨 끝에 있는 부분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아멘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성경도 아멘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시작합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아멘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부터 예배가 시작해서 결국 목사의 축도가 끝나고 나서 모든 성도들과 함께 아멘 하면서 예배가 끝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이런 점에서 아멘은 우리 신앙생활의 결론입니다. 성경도 아멘으로 끝나고 찬송도 아멘으로 끝나고 기도도 아멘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아멘이 없으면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아멘이 없는 사람은 그런 점에서 결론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멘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언제나 화답하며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영광 돌릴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으로 응답해야 우리의 기도가 살고 예배가 살고 우리의 신앙이 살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서 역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아멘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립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아멘 아멘 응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송할 때도 기도할 때도 아멘하여 아멘 신앙이 넘쳐나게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생활에 아멘이 충만하여 감사가 있게 하시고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